실크로드에서 진짜 비단이 움직였을까요? 진짜 주된 상품은 비단이었을까요? 왜냐하면 인도에서도 비단이 만들어졌다면 그러면 인도에서 수입을 하면 로마 쪽으로 수입을 하면 쉬운데 왜 중국에서 수입을 해갈까요? 그리고 중국 비단하고 인도 비단은 달라요. 중국 비단은 특특한 비단이에요. 비단할 때 그런 단이라는 게 실 올굵기가 굵고 그다음에 보온성이 좋은 거를 단이라 그래요. 그리고 비단 말고 그런 비단 말고 이렇게 실크 스카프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건 사라고 합니다. 사. 그래서 사라. 그래서 능, 단, 라, 사 이런 것들이 비단 실, 올 굵기에 따라서 특특하게 모직처럼 만드느냐 안 그러면 스카프처럼 만드느냐예요. 그래서 인도 같은 경우는 그런 사를 입어요. 그래서 고려불화 보면 이렇게 사라, 시스룩이잖아요. 시스룩 이렇게 딱 관세음보살님이 이렇게 수월관음도 같은 데 보면 딱 하얀 걸 딱 입고 있는데 다 비치잖아. 지중해 가보셨어요? 그리스나 로마 그쪽에 어떻든가요? 홈쇼핑에서 지금도 로마 쪽 광고가 나오죠. 한겨울에도 봄에까지도 나오죠. 왜? 가보면 그렇게 안 추워요. 가보면 그렇게 안 추워요. 왜 저 사람들은 지중해로 바다로 쉽게 나올 수 있고 동아시아 쪽은 바다로 잘 못 나갔어요. 왜냐하면 동아시아 쪽은 바다로 나가면 동해예요. 진짜 뭐 절단 나는 바다예요. 근데 지중해라고 하는 건 사실 굉장히 만만한 바다입니다. 굉장히 만만. 그래서 지중해 쪽 문화권들이 바다로 쉽게 나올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만만한 바다를 끼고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바다에 대한 공포심이 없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항해술까지는 몰라도 배를 건조하는 능력은 사실 동아시아가 더 큰 배를 만들 수 있었어요. 그거는 명나라 때까지도 마찬가지예요. 그게 정화의 대원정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럼 엄청난 것들을 이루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배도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신대륙이나 안 그러면 뭐 대항해 시대를 열지 못했느냐? 태평양으로 못 나가는 거예요. 이거는 나갈 수 있는 바다가 아니에요. 인더스 문명 시절부터 인도는 서쪽하고 무역을 했었어요. 그 무역하는 데가 어디냐면 메소포타미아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두 강 사이라는 게 메소포타미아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강이 하나도 아니고 큰 강이 두 개가 이렇게 있고 그 사이면요, 진짜 농사짓기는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수메르 문명의 기록에 보면 그 점토판에 보면 저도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그거 도대체 무슨 말인지를 이해를 못 하겠어요. 근데 뭐라고 나오냐면 67배의 소출이 나온대. 아니, 납득은 잘 안 가. 왜? 이게 농사가 아무리 많이 나와도 67배 소출이 나온다는 거는
상상이 안 돼요.
약간 불화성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근데 그 시절 점토판에서부터 뭐가 나오냐면 젊은 사람들은 싸가지가 없다. 그거는 그 시절부터 나오는 거예요. 네. 그게 이제 메소포타미아 문명이거든요. 그보다 훨씬 뒤에 이제 저 유대인들이 들어오게 되는 거고, 이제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더스 문명 시절부터 메소포타미아 문명하고 교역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쪽은 열려 있어요. 열려 있어. 그런데 굳이 기후 조건도 안 맞고, 쉽게 말해서 그리스 쪽에서는, 그리스도 약간 더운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탁탁한 비단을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불구하고 왜 비단을 중국에서 수입했을까? 왜 실크로드는 비단길이라고 불렸을까? 사실 그 주된 상품은, 그 실크로드에서 주된 상품은 비단이 아니고 도자기예요. 도자기예요. 비단보다 훨씬 더 대단한 거. 아니, 가까운 데 있으면 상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가까운 데 걸 수입하죠. 그 다음에 기후적으로도 이쪽 비단이 그리스 쪽에서는 맞아요. 탁탁한 비단 잘 안 맞아요. 그래서 도자기가 사실은 주된 교역 상품이에요. 도자기는 도기 말고 자기. 자기라는 건 중국이 처음으로 발견합니다. 중국의 동남쪽에 보면 여기 이제 인도차이나 반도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중국이 있는데 이 중국의 동남쪽에 경덕진이라는 데가 있어요. 경덕진. 네, 경덕진. 이 경덕진의 북쪽에 한 1km쯤 가면 고령산이라는 산이 있어요. 그 고령산에, 그게 고령토예요. 그게 고령토의 시작이에요. 그렇게 해서 중국 경덕진에서 처음으로 자기가 발견되는 거예요. 자기라고 하는 거는 기술이 있다고 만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저건 희토류 같은 거예요. 고령토가 옛날로 말하면 희토류입니다. 희토류 아세요? 저도 뭔지 몰라요. 근데 희한한, 희귀한 흙이래. 그래서 희토류예요. 그게 반도체 만들고 뭐 이런 거 하는데 쓴대. 그래서 그게 지금 대부분의 매장량이 중국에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중국하고 일본하고 약간 충돌할 때 중국에서 희토류 반출 금지를 카드를 딱 꺼내니까 일본이 바로 항복했거든요. 왜냐하면 일본은 전자제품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만들어서 걔네들의 주력이 그런 상품을 파는 거잖아요. 그런데 희토류를 막으니까 방법이 없는 거예요. 고령토가 예전에 희토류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자기를 만들려면 1200도에서 1300도까지 온도를 끌어올려야 돼요. 1200도, 1300도까지 끌어올려야 되는데 그 상황에서 다른 모든 흙은 주저앉아버려요. 주저앉아버려요. 그런데 고령토만은 그때 자화현상이라는 걸 일으켜요. 자화현상은 뭐냐면 쇠같이 바뀌어요. 금속처럼 바뀌어요. 그래서 자기는 이렇게 치면 금속 소리가 나요. 땡땡땡 소리가 난다고. 도기는 옹기나 이런 토기나 이런 거 봐보세요. 그러면 틱틱 소리가 나죠.
치면 땡땡 소리가 나. 마치 유리처럼. 그거는 고령토만 가능해요. 그래서 중국에서 처음으로 그걸 만들고, 중국이나 우리나라랑 지형이 좀 비슷하니까 우리나라에서도 그걸 열심히 찾아가지고 만든 게 맨 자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두 번째로 만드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일본에서 자기를 만드는 거예요. 나가사키 짬뽕 아시죠? 짬뽕 전에 나가사키가 유명한 거는 핵이죠. 핵 떨어졌을 때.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핵 떨어져가지고 일본이 바로 그게 이제 옳으냐와 그르냐에 대한 문제도 거기에서 많이 있어요. 왜? 그 당시에 일본은 벌써 그로기 상태였었거든요. 이미 끝난 게임이에요. 끝난 게임에 핵을 떨어뜨리는 거는 너무너무 잔인한 행동을 한 거예요. 그런데 나가사키가 그 짬뽕 나오는 데인데 왜 짬뽕 먹는 데다가 핵을 떨어뜨렸을까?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짬뽕 먹지 말라고? 미국 사람들은 짬뽕을 그렇게, 흰 국물 짬뽕을 그렇게 싫어하나? 그 나가사키가 요업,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도자기 공업이 발전한대요. 도자기 공업이 발전한대요. 가장 중요한 데다 핵을 떨어뜨리겠죠. 그렇지 않아요? 가장 대표적인 도시들을 공격하겠죠. 그래서 거기가 일본, 아니, 일제, 저 뭐야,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 도공이 잡혀가서 거기서 고령토를 발견해요. 그게 이삼평이라는 사람을 발견해서 이제 도자기 산업이 발전하게 된다고요. 그래서 이삼평과 심수관과 두 종류의 계통이 일본의 도자기 산업에서 아주 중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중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도자기라는 거는 기술이 있다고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최근 들어서 독일에서 현대 화학이 발전해서 만든 게 마이센 도자기예요. 그 전에는 도자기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유럽은. 근데 그거는 현대 요업, 그러니까는 화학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나올 수 있었고, 그전에는 진료가 없어서 도자기를 만들어낼 수 없었어요. 그래서 도자기는 전량 수입해야 됐었고, 도자기 하나 가지고 가려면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꽃병 하나 가지고 간다고 생각해봐요. 실크로드에 꽃병 가지고 가. 그 당시 어떻게 돼 있냐면, 어떤 얘기가 있냐면, 중국에서 도자기를 가지고 와서 로마에 오면 로마 강물에다가 이렇게 강물에다가 이제 풀어가지고 그 도자기를 깨끗하게 해서 하면 같은 무게의 금으로 바꿔준대. 같은 무게의 금으로 바꿔준대. 그런 얘기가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도자기를 화이트 골드라고 됐었어요. 그래서 도자기를 가지고 가요. 도자기를 가지고 가요. 그 도자기를 가지고 가는 여정이 진짜 힘든 여정이거든요. 나중에 법현 스님이라든지 안 그러면 현장 스님 기록에 보면 길은 없고 귀신 소리밖에 안 들린대. 귀신 소리밖에 안 들린대. 귀신 소리가 뭘 얘기하는 거냐면 모래가 바람에 떠는 소리.
강풍에 모래가 이렇게 울어요. 그래서 도나에 가면 명사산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게 모래가 우는 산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래라고 하는 게 이렇게 쌓여 있는 거잖아요. 그 사이로 바람들이 지나가면서 이게 파공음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혼자 있으니까 무섭지. 그러니까 이게 귀신 소리라고 얘기 표현을 하는 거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길이 어딘지는 모르겠고 사막이고 이러니까 단 백골이 이렇게 쫙 줄 서 있대. 왜? 그 당시 대상들이 이렇게 무역을 하러 가다가 모래바람이 불어가지고 한 방에 모래산이 이렇게 확 덮쳐버리면 그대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뼈가 있는 데가 길인 걸 알고 가는 거예요. 그 백골을 밟고. 참. 그러면서도 그게 구도심 때문에 중국에서 인도까지 가는 거거든요. 참 대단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집단은 이 실크로드를 개척한 사람들 이익을 위해서 가는 거죠. 이익을 위해서. 꽃병 하나를 예를 들어서 이런 꽃병이 있어요. 꽃병 하나를 가지고 가려면 어떻게 하면 가지고 갈까요? 뽁뽁이에다 감아서 DHL 해외 특송으로 보내야 되는데 예전에는 뽁뽁이를 뭘로 썼을까요? 그냥 생각해 보세요. 뭐 솜으로 하든지 뭘로 하든지 뭐 아무튼 그렇다 치고, 이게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장안에서 자 봐봐요. 나무 케이스에다가 넣는 거예요. 거기다 뭐 솜을 넣든지 뭐 지푸라기를 넣든지 그렇게 장안에서 출발했는데 낙타가 헛발 디뎌가지고 자빠져서 이게 깨졌어. 그러면 다시 사면 돼요. 아이 짜증나네 이러면서 물건은 날렸지만 그래도 뭐. 그런데 그게 아니고 로마에 거의 다 갔어. 한 이틀만 가면 도착이고 금으로 바뀌어. 근데 낙타가 모래바람이 들어가지고 <laughs> 헛발 짖어서 자빠졌어. 진짜 폐 죽여도 시원찮을 거예요. <laughs> 자, 이런 문제점을 방비하려면 도대체 뭘로 싸우면 안 깨질까요? 비단으로 쌀까요? 비단으로 싸면 안 깨질 것 같아요? 예? 그래, 뽁뽁이, 그래. 뽁뽁이 싸가지고 끝나고 나서 이렇게 터트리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뭘로 할까? 쌀. 쌀. 뭘로 하는 거냐면요. 진흙으로 싸요. 이 안에도 진흙을 꽉 채우고 밖에도 진흙 틀을 만들어서 꽉 채워요. 그러면 돌덩이 같이 되는 거예요. 그걸 말려버리면 돌덩이처럼 되는 거예요. 떨어지면 안 깨집니다. 떨어지면 안 깨집니다. 근데 저렇게 쌓으면 무슨 문제가 벌어지냐면 무게가 겁나 나가요. 그래서 금으로 바꿔준다는 얘기가. 그래서 금으로 바꿔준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런 행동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집에 가보면 어떤 분들은 거실에다 도자기를 이렇게 자빠뜨려 놔요.
식기를 이렇게 장식품으로 쓴다니까? 그게 유럽 문화예요. 왜냐하면 걔네한테는 도자기가 너무너무 귀했기 때문에 걔네는 감히 거기를 먹지를 못하고 이렇게 장식용으로 쓰는 거예요. 근데 그 문화가 지금 우리나라에도 들어와서, 그러니까 도자기 항아리 이런 거 말고 접시를 이렇게 세워놓는 집이 있다니까? 우리는요, 우리 전통 문화에서는 왜 식기를 세워놔? 식기는 주방에 있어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전통에서는 어떤 걸 쓰는 거냐면요, 책걸이도라고 해서 책 같은 거, 문방사우 이런 것들을 장식을 해요. 그리고 그게 이제 현실적으로 다 장식하면 잘못하면 파손되고 이러니까 그림으로 이렇게 그런 거나 안 그러면 뭐 십장생, 그러니까 다산, 부귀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것들, 뭐 모란, 안 그러면 석류. 예전에 여러분들 혹시 시집 오실 때 자개농 이런 거 안 해오셨어요? <laughs> 자개농 해오면 오래된 분들이요. 아니, 저는 어렸을 때 생각해보면 집집마다 자개농이 있던 시절이 있었어요. 까만색 마치 무슨 약간 관짝같이 생겼는데 자개가 아주 좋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걸 버린 게 진짜 너무너무 다 잘못된 것들인데 그 뒤에 그게 이제 티크장으로 다 우리가 바꿨잖아요. 막 이게 뭐 그거는 뭐 별로고 구닥다리고 뭐 이래서. 근데 사실 그게 훨씬 비싸고 공이 많이 드는 건데 지금은 다 버렸어. 다 버렸어. 그리고 오늘날에는 아예 농이 없죠. 붙박이잖아요. 그냥 그 아파트나 이런 데 들어가면 그냥 안에 깔려 있는 거지. 뭐 농을 넣어서 넣고 어쩌고. 여러분 시절 때만 하더라도 이제 여기 오래 계신 분들은 자개농을 하던 시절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젊으신 분들은 뭐 10자짜리를 해오네, 8자짜리를 했는데, 근데 집을 얻었는데 집이 작아가지고 2자짜리 농은 또 저쪽에 가 있고 저쪽 <laughs> 아, 그러는 시절도 있었어. 그러던 시절도 있었어요. 너무너무 웃긴. 그래서 식기를 이렇게 거실에다가 장식하는 거는요, 그건 철저하게 서구 문화예요. 그리고 우리 전통 문화에서는 사실은 그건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있을 수 없는 그런 겁니다. 그렇게 실제로는 도자기가 움직였다는 거, 도자기가 움직였다는 거, 그리고 저 길 때문에 불교가 움직일 수 있었던 거예요.